분포를 시각화하기 위해서 쓰는 어, 방법이 히스토그램인데, 자, 히스토그램은 어떻게 이제 유도할 수 있냐면, 자, 이렇게 이제 기록을 오름차순으로 일단 정렬을 해봅니다. 그래서 제일 작은 값이 백육십, 그리고 제일 큰 값이 백구십이, 이렇게 된 스무 개 데이터를 쭉 정렬을 한 다음에 보시면은 어, 데이터가 백육십, 백육십삼, 백육십사 이런 식으로 백육십이라고 하는 것이 바뀌지 않고 일의 자릿수만 바뀌는 걸 볼 수 있죠. 그리고 백칠십 때도 마찬가지고요. 자, 이런 성질을 좀 이용하면은 줄기와 잎 그림이라는 걸로 바꿀 수 있습니다. 이게 제가 기억하기로는 중학교 때 배웠는지 초등학교 고학년 때 배웠는지 하는 내용인데, 이게 생각해보면은 엄청 대단한 그런 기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그래서 줄기와 잎, 줄기에는 십 단위까지 여긴 적어줄 수 있고, 잎에다가는 여기 백육십 다음에 영인지 삼인지 사인지 이런 걸 이렇게 나열해서 적어준다는 거죠. 그렇게 하면 줄기와 잎 그림이 되는데, 자, 여기까지 하면은 사실 뭐 초등학생이나 이제 중학생들도 할 수 있는 일이라고 할 수 있는데, 어떤 걸 좀 추가하냐, 시각적 요소를 좀 추가해 보자라는 거죠. 그래서 줄기에다가 이렇게 하얀색으로 이제 표시를 해보고 잎에다가 이렇게 초록색으로 표시를 해보면은 이것만 떼놓고 봤을 때, 아, 이게 뭔가 개수가 얼마만큼 있는지를 그림으로 길이로 표현해 준 거다라고 생각할 수 있다는 거죠. 그래서 디자인을 약간 추가해 준 다음에 이 시계 반대 방향 회전시켜 주면 이게 바로 히스토그램이 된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그래서 히스토그램에서 얘기해 주는 거는 특정 구간 내 데이터 빈도수를 기록해서 데이터 분포를 나타낸 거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아까 box plot이랑 뭐가 다르죠? 아까 box plot은 사분위수를 이용해서 사분위수들이랑 그 특이값들을 이용해 가지고 데이터 분포를 나타내 주는 거라고 하면은, 히스토그램은 각각 이제 특정 구간 내 데이터 빈도수를 기록해서 그림으로 표시한 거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. 이제 또 히스토그램을 업그레이드하는 방법이 있는데, 그러려면은 줄기와 잎 그림에서 조금 벗어나야 되겠죠. 줄기와 잎 그림을 좀 업그레이드해서 도수분포표라는 걸로 좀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. 줄기와 잎 그림에서 생각해보면 데이터 값들이 하나하나 다 들어있게 되거든요. 그래서 백육십, 백육십삼, 백육십사 이런 것들에 해당하는 데이터들을 다 그려줄 필요가 있을까라고 하는 게 줄기와 잎 그림에서 도수분포표로 업그레이드하는 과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도수분포표는 비슷한 시기에 배웠던 것 같아요. 그래도 이제 이거를 추상화하는 과정이다라고 할 수 있겠죠. 하나하나 데이터를 적어주는 것보다 숫자 하나로 빈도가 얼마인지만 표현해준다 라고 하는 것인데, 어떻게 생각하면 이 줄기와 잎이나 도수 분포표나 그게 그거 아닌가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이 계급 구간이라는 것을 숫자로 명확하게 표시해 주는 게 상당한 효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. 자, 도수 분포표는 계급의 크기를 이제 유연하게 조정해 줄 수 있는 게 엄청나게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. 보시면은 계급 크기가 십인 경우에서는 백육십 이상 백칠십 미만에 대한 빈도수를 이제 본다라고 했을 때 계급 크기를 오로 줄여주면 백육십에서 백육십오, 그리고 백육십오에서 백칠십 이렇게 구간을 더 잘게 쪼개서 빈도수를 확인할 수 있게 되겠죠. 어, 여기까지도 봤을 때는 뭐 그런가 생각할 수도 있는데, 다음 시각화 과정을 보면은 히스토그램을 더 잘게 쪼갤 수 있게 만들어졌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자, 이 부분이 box plot이랑 상당히 구별되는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자, box plot 같은 경우에는 데이터 분포가 어떤지 한눈에 보기는 좋긴 한데 더 유연하게 데이터를 다르게 표현한 방법은 사실상 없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그에 반해서 히스토그램은 계급, 계급 구간의 크기를 조정할 수 있어서 실제 데이터 분포가 어떤지 더 정확하게 판별할 수 있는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 데이터를 보면은 백육십에서 백칠십 사이의 구간에 있는 데이터들이 일곱 개였는데 오른쪽 그림에 보시면 어, 삼과 사 이렇게 쪼개져서 나온 걸 볼 수 있죠. 왼쪽에 있는 그림에 있는 육이라는 숫자가 오른쪽에서는 백칠십에서 백칠십오 사이에 일, 그리고 백칠십오에서 백팔십 사이에 오 이렇게 육, 이, 일, 오로 쪼개진 것도 볼 수 있고요. 자, 이렇게 쪼개놓고 보면은 어떤 현상이 보이냐면, 자, 왼쪽에서 계급 구간 크기를 십으로 맞췄을 때는 백육십에서 백칠십 사이에 기록이 많았다라고 생각할 수 있었는데, 아, 좀 구간을 쪼개놓고 보니까 실제로 데이터가 제일 많이 분포한 구간은 백칠십오에서 백팔십오 사이였구나 라는 새로운 정보를 얻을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.